하겠습니다. 이사야서 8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8장 1절부터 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가서 그 위에 두루 쓰는 글자로 마할살랄 하스바스라고 써라. 내가 진실한 증인 우리야 제사장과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겠다. 그런 다음에 나는 예언자인 나의 아내를 가까이 하였다. 그러자 그 예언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의 이름을 마할살랄 하스바스라고 하여라. 이 아이가 아빠 엄마라고 부를 줄 알기도 전에 아시리아 왕이 다마스쿠스에서 빼앗은 재물과 사마리아에서 빼앗은 전리품을 가져갈 것이다. 주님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 백성이 고요히 흐르는 실로아 물은 싫어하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좋아하니 나 주가 저 세차게 넘쳐 흐르는 유프라테스 강물 곧 아시리아 왕과 그의 모든 위력을 이 백성 위에 뒤덮이게 하겠다. 그때에 그 물이 온 셋강을 뒤덮고 뚝마다 넘쳐서 유다로 밀려들고 소용돌이 치면서 흘러 유다를 휩쓸고 유다의 목에까지 찰 것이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날개를 펴서서 이 땅을 보호하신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마할살렐 하스바스라는 말로 이 본문 말씀을 시작합니다. 이 마할살렐 하스바스라는 뜻은 화급한 약탈, 신속한 강탈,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가 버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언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만 했던 그 남유다의 아하스 왕과 이 유다 민족 모두를 향한 경고의 말씀이 오늘 말씀에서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큰 서판에 이 글, 마할살렐 하스바스라는 글을 써서 제사장 우리야와 스가랴로 하여금 아하스 왕에게 전달하게 하였습니다. 그런 후에 이사야가 이제 둘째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 이름 역시 마할살렐 하스바스라고 이름을 지어주면서 거듭 그 말에 담긴 뜻대로 아람의 수도 다메섹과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의 멸망 예언을 선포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까지 강조하면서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셨을까요? 마할살랄 하스바스라는 그 단어를 이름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 우리말로 하면 망할 놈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사랑하는 아들에게 이름을 망할 놈이라고 이름을 지어주면서까지 경고를 하신 이유가 뭘까요? 유다 왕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수차례 계속해서 조언하고 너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알려주었고, 또한 이사야가 시시때때로 명령하고 또한 이렇게 조언을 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은 듣지 않고 제멋대로 자기 좋을 대로 행해버렸기 때문에 최후의 수단을 쓰신 것입니다. 당시 유다는요, 아주 긴박한 상황 중에 있었습니다. 6장과 7장, 오늘 이전의 말씀들을 살펴보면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합심하여서 유다를 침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유다는요, 두 나라가 합심해서 오니까 강대국인 앗수르에게 구원을 요청하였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선민이라 자부하던 유다왕 아하스와 유다 민족이 위험한 상황에 도달했을 때 가장 먼저 취했던 선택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앗수르였던 것입니다. 이사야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그것이 사람의 공격이든 혹은 재물에 의한 공격이든 무엇이든 간에 스스로를 삼가며 조용히 하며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계속해서 정했습니다. 이러한 사태가 일어날지라도 흔들리지 말아라. 그 자리에서 너의 자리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어라. 잠잠하라. 계속해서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보이는 가시적인 힘과 눈에 보이는 사람들, 인생의 모든 것을 맡겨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그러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봤기 때문에 화급한 약탈, 마할살랄 하스바스의 그러한 저주가 너희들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5절부터는 이스라엘이 당시 보여주었던 행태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 6절에 보니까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창일한 큰 하수를 따랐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은 하나님의 섭리를 참 적절하게 표현한 상징적인 그러한 단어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모든 역사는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 같은 역사입니다.
비록 잔잔하지만 그 속에 감추어진 놀라운 능력이 담겨져 있어서 이미 준비되어져 있고 그리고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어 주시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눈에 확 드러나지는 않지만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모든 것들을 맡겼을 때 이 잔잔한 흐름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십니다. 문제는 우리 스스로가 이러한 잔잔한 흐름보다는 자극적이고 즉흥적인, 그래서 이러한 잔잔한 흐름을 파괴해버리는 가시적이고 물질적인 그러한 결과만을 추구한다는 데 있습니다. 천천히 흐른다는 의미는요, 또한 겸손하고 정직하며 신뢰할 수 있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모든 메시지를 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상징해 주기도 합니다. 이 하나님의 성품을 이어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빛의 자녀들을 상징하는 것이 또한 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 여기에 이 하나님의 역사와 계획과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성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귀한 역사하심을 따라간다면 우리 삶 속에서 겸손하고 정직하며 모든 이들에게 신뢰를 끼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hidden meaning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이런 섭리를 우리 스스로가 삶 속에서 잘 받아들이고 소화해야 하는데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스를 때 마할살랄 하스바스의 경고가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우리 주위에서 흥왕하고 능력 있어 보이는 다른 사람들, 다른 세상의 세력에 복종하며 그 법을 따르게 되었을 때 오히려 그 세력이 나를 넘어뜨리고, 나는 그 세력에 의지했는데 그 세력이 나를 넘어뜨리고 나를 속박하는 속박의 굴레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사야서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인생과 세상을 의지하는 것, 그것은 우상숭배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인생들이 나에게 눈앞에 이익을 당장 준다고 해서, 재물을 지금 나에게 제공해 준다고 해서 그들에게 목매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러한 작은 이익들의 맛을 들이게 되면 중독되게 되는데, 우리는 이런 이익으로 인해서 우리의 몸이 옴싹달싹하지 못하게 되어버리는 그 노예의 상태로 전락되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믿지 못해 세상을 추종했던 남유다의 잘못된 선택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흠모하고 의존했던 세상 세력 앗수르 왕을 통해서 집행이 되었습니다.
타락하고 어리석었던 남유다 백성들의 특징이 또한 오늘 본문 말씀에 잘 나타납니다. 천천히 흐르는 것 같지만 필요한 만큼의 생명을 주고 또한 우리에게 귀중한 삶을 허락해주는 이 생수를 공급해주는 하나님의 통치와 은혜를 눈에 보이는 천천히 흐르는 그 흐름 때문에 약하고 부족한 것으로 스스로가 단정해 버렸습니다. 자신들에게 임하는 일상의 잔잔함에 감사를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대신 흉용하고 창일한 겉으로 보기에는 큰 폭풍과 같은 세상의 권력과 통치의 물결에 도움을 바랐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그 물결이, 그 폭풍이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참 안타까운 것이 수많은 메시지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을 따라가려 하는 우리의 본능에 계속해서 제동을 걸어주시는데도 우리는 듣지 않고 우리의 본능과 욕심만을 따르고 내 이익, 눈앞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삶을 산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전에 7장 말씀에 보면 4절에 이사야가 이렇게 공고를 합니다. 내 스스로를 삼갈 수 있어야 한다. 스스로를 삼간다는 의미는 지금까지 잘못된 세상과 물질 위주의 그 삶의 모습, 그러한 생각의 틀, 이런 행동의 오류를 내 스스로가 인정을 하고 고쳐서 변화되어져 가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사람과 눈에 보이는 것만을 의지하려고 하지 말고요, 모든 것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현재를 최선을 다해 살아가면서 잠잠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우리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 결과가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를 절대 버리지 않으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유다, 이 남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습니다. 어렵고 힘든 길을 선택하게 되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듣지 않았던 유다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챙기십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스라엘 남유다를 공격했던 그 민족들이 오히려 벌을 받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하나님을 저버린 백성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끝까지 돌보셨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정하고 믿고 의지하는 자녀들을 어떻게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잠잠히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의 모든 부족한 점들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결과를 맛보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사실 우리의 삶이 한치의 앞도 볼 수 없는 그러한 삶이지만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며 또한 그러한 상태로 잠잠히 기다렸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고 돌보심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난 중에 먼저 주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세상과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먼저 아뢰고 기도할 줄 아는 영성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렇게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는 우리에게 예배의 순간이 필요한데 각종 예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그 예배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예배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잠잠히 스스로를 삼가며 주님을 기다리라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간인지라 주님의 그 말씀보다는 우리 눈앞에 보이는 여러 가지 현상에 사로잡혀서 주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채 자꾸 내 이익만을 추구하려고 하였습니다. 자꾸 눈앞의 일만을 세상과 함께 도모하려 하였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으시고 주님의 제자를 삼으신 것은 주님의 뜻 안에 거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해주시기 위함이고, 또한 우리를 위한 모든 계획이 주님 안에 다 세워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모든 것들을 속에서 내 삶의 최우선순위가 주님이 되게 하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또한 즐겁고 기쁠 때에도 가장 먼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주님께 두 손 들린 우리의 두 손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주님의 손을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갈 수 있는 참다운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에게 이러한 순간들을 위하여서 예배의 모든 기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많은 예배의 모습들을 보여주셨는데 우리가 이 예배의 시간에 정말로 진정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고 있는지요? 하나님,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만나는 시간인데 어찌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최우선이 우리 삶 속에서 예배의 삶을 이어가는 삶이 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살아났을 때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과 더불어 행하는, 동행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예배가 살아났을 때 나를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민족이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예배가 살아났었을 때, 예배가 타락하였을 때 하나님 아버지, 여러 많은 문제들이 발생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주님 앞에 온전히 예배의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진정으로 주님을 먼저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예배의 삶이 될 것을 간절히 바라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셔서 매 순간 길을 잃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것들에 속박되지 않게 해 주셨습니다. 얼마나 깊은 하나님의 사랑인지 이 시간 깨닫고 인정하여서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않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에 좌지우지 되지 않겠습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욕심과 본능에 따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할 줄 아는 그런 자녀가 되겠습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끌어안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배를 통해 매 순간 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이끄시는 대로 나아갈 것을 이 시간 소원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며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최우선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로 승리하는 삶을 살 것을 주님 앞에 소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